미국 주식, 특히 미국장을 이끄는 빅테크 주식을 담은 분들이라면 지난해 무척이나 속앓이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재작년까지만 해도 빅테크는 무조건 buy 일색이었고 투자자들에게 어찌나 사랑받았는지 빅테크를 대표하는 기업의 이니셜을 모아 애칭까지 붙었죠. 바로 FAANG입니다. 페이스북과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그리고 구글을 의미하죠. 이제는 SALL로 바뀌어버린 FAANG, 빅테크의 추락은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지난해 빅테크 주가가 얼마나 빠졌는지 먼저 살펴볼게요. 메타로 회사 이름을 바꾼 페이스북이 64%나 떨어져 가장 안 좋은 성적이었고요. 넷플릭스 마이너스 51%, 아마존 마이너스 50%, 애플 마이너스 27%, 그리고 구글 마이너스 39%까지. 명색이 지구상 가장 잘 나가는 기업이라는데 주가가 처참했죠. 주식시장에 썰물이라도 빠지듯 FAANG 주식 시가총액 무려 3조 달러, 우리 돈으로 3,800조 원 이상 사라졌습니다. 미국 주식하면 빅테크, 빅테크하면 FAANG이었기 때문에 이 기업들의 고전은 곧바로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쳤어요. 사실 FAANG 주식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테슬라 등등 다른 기술 기업들도 투자자 속을 끓이기는 마찬가지였죠. 이 때문에 S&P 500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악의 해를 보냅니다. 혹시라도 내 포트폴리오만 처참한 건가? 자책하시는 분이 있다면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빅테크에 직접 투자한 기관 투자가는 물론 빅테크를 담았던 상장 지수 펀드, 그러니까 ETF와 펀드 등 모두가 썰물에 휩쓸렸어요. 돈나무 언니로 유명한 캐시우드 아시죠? 이분이 운용하는 아크 인베스트먼트 ETF도 훅 빠졌습니다. 한창 잘 나갔던 2021년과 비교해 자산 500억 달러가 날아갔어요. 이 언니 자신감이 넘쳤는데 지금은 속이 좀 많이 쓰리겠죠. 그럼 빅테크의 빈자리를 누가 메웠을까요? 투자자들은 에너지와 유틸리티, 소비주, 헬스케어 주식을 담고 있습니다. 경기나 주식시장 환경 변화에 둔감한 경기 방어주를 담고 있는 것이죠. 금리가 제로에 가까울 때는 투자자가 성장주를 담는데 후했지만 이제는 인플레이션에 방어할 수 있고 마음이 편안한 주식을 담는 거죠. 이런 변화는 시가총액 순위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빅테크가 사라진 상위권에 헬스케어와 에너지 주식이 진입했거든요. 재작년 시총 상위 5, 6위였던 테슬라와 메타는 10위권으로 떨어졌고 헬스케어 회사인 유나이티드 헬스와 존슨앤존슨, 그리고 석유 회사 엑슨모빌이 상위권에 들어왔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듯 기술주가 급락한 배경은 미국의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올린 영향이 가장 큽니다. 미국 기준금리는 말 그대로 제로 수준에서 4.25%에서 4.5%로 가파르게 점프했죠. 미국의 자산운용사 뉴버거 버만의 최고 투자 책임자가 이런 말을 했다는데요. 돈 빌리는 것이 공짜에 가까울 때 투자자들은 미래 이익에 높은 가치를 매기고 싶어한다. 특히 성장주가 그렇다. 하지만 금리가 오르는 순간 이 모든 것이 뒤바뀐다. 코로나 전후 상황을 아주 명료하게 묘사했네요. 아쉽게도 빅테크주에게 올해 상황 또한 녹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여전히 물가 상승률이 높은 상태로 지속되고 있고요. 둘째는 경기가 침체될 리스크가 커지고 있고, 셋째는 이런 요인들 때문에 소비자 심리가 악화돼 기업 수익성도 떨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비단 빅테크뿐 아니라 다른 기업에도 해당되는 이야기지만 저금리를 발판 삼아 고공행진을 거듭해온 빅테크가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테크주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아직 크기 때문에 글로벌 주식시장 전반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을 것으로 보여요. 그럼 대체 언제 다시 오를까요? 기준금리가 힌트입니다. 연준이 지금과 같은 고강도 긴축 정책을 멈추고 기준금리를 다시 내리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는 내년부터 테크주도 다시 오를 것이다. 이런 기대가 주를 이룹니다. 빅테크 기업의 혁신성은 의심할 여지가 없기 때문에 거시경제가 회복됨과 동시에 빅테크의 시장 지위도 회복될 것이란 희망 섞인 분석도 있습니다. 아직 연초인데 거시경제며 주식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죠. 전문가들은 개인 투자자에게 자신이 얼마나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을지 결정하고 수익 목표를 정하라고 조언합니다. 특히 인플레이션이 지속된 현재의 상황을 반영해 명목 수익이 아니라 물가를 반영한 실질 수익률로 생각하라고 하네요. 가치주의 시대가 돌아왔나 봅니다. 주식은 대응이라는 투자 고수들의 조언을 되새기게 하는 2023년입니다.